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 레오파드 게코 vivarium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근데 vivarium 소개하기 전에 주의사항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레오파드 gecko는 vivarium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저나 저희 피디님이나 vivarium 성애자여서 틈만 나면 back screen 만들고 비바 식물 찾으러 다니고 이래서 그렇지 레게한테 비바는 딱히 필요 없습니다. 자, 레게 비바입니다. 네, 사육장은 창고에 짱 박혀 있던 네, 이십육만 원짜리 내자 유리수조입니다. 이 비싼 수조가 왜 창고에 짱 박혀 있었을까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back screen은 우레탄 폼 싸서 조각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조각 후에 검은 실리콘 바르고 사막모래 뿌려서 마감을 했는데요. 비바의 목적은 개체에게 자연의 환경을 제공해주기 위해서죠. 그래서 레게가 서식하는 바위 모래지대 느낌을 연출했다고 합니다. 음, 사이즈가 크다 보니 이거 만들다가 저희 피디님 질식해서 죽을 뻔했다는데요. 뭐 제 할 바는 아닙니다. 이 레게들이 back screen이 있으니까 벽을 그렇게 잘 타더라고요. 뭐 크레도 아니고 깜짝 놀랐습니다. 야생에서 왜 바위에 사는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뚜껑을 만들었고요. 검게도마뱀이라 환기가 잘 되게끔 알루미늄 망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발음이 참 어렵네요. 알루미늄 망. 습식은신천은 시중에 나오는 제품들이 영 마음에 안 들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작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잘 이용해주고 있네요. vivarium 제작할 때 가장 보람 느낄 때가 언제냐면요, 제가 의도했던 구조물을 개체가 잘 이용하고 있을 때입니다. 바닥재는 엑소테라 Desert Sand Yellow와 레드를 섞어서 사용했고요. 레게가 모래 먹으면은 real infection이 직방이기 때문에 무조건 먹이그릇 사용하고 있고요. 물그릇은 저녁에 넣어주고 낮에 빼주고 하고 있습니다. 틸란드시아는 hanging plants라서 심지 못하기 때문에 back screen 제작할 때 미리 구멍을 만들어 놨고요. 바닥의 이런 돌들은 음, 풍경석이었던가? 그랬던 것 같네요. 조명은 수초항에 사용하던 엘이디 등입니다. 이것도 꽤 비쌌던 것 같은데 뭐 굳이 조명을 켜서 레게한테 좋을 것이 없기 때문에 가끔 감상할 때만 켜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레게 비바 설명드렸고요. 어떻게 좀 괜찮은 것 같나요? 다음 영상에서도 다른 vivarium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